한번 떠오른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을 계속 맴돌아서 벗어나기 힘들 때가 있진 않나요? 그럴 때마다 왜 나는 이렇게 예민할까? 스스로를 탓하진 않나요? 예민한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뿐 아니라 기쁨과 감동 같은 긍정적인 감정에도 훨씬 더 깊게 반응합니다. 같은 장면을 봐도 더 크게 느끼고 더 깊이 공감하고 그만큼 삶의 아름다움도 더 진하게 경험하는 사람들이에요. 문제는 부정적인 감정과 긍정적인 감정이 공존할 때 결국 부정성 편향으로 인해 긍정적인 감정이 묻힌다는 겁니다. 좋았던 일은 쉽게 잊히고 아팠던 일은 오래 남죠. 예민한 사람들이 지닌 안 좋은 패턴 중 하나는 부정적인 감정이 생겼을 때 그것을 회피하려는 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는다는 점이에요. 불편한 감정을 피하고 싶어서 아예 감정을 느끼지 않으려 애쓰기도 하죠. 이런 사람들은 불안이나 부정적인 생각을 억지로 없애려 하기보다 그 자리를 좋은 감정으로 천천히 채워넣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 탁한 물을 퍼내는 대신 맑은 물을 계속 부어서 그릇 전체가 샘물로 바뀌게 만드는 거예요. 예민한 사람일수록 이 방법이 더 잘 통합니다. 예민한 기질은 긍정적인 감정도 증폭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. 같은 문장을 읽어도 더 많은 의미를 발견하고 같은 음악을 들어도 더 오래 여운을 느끼고 같은 말 한마디에도 진심을 찾아내죠. 그게 바로 예민한 사람들의 특별한 능력이에요. 힘든 감정을 없애려 하기보다 내 안에 좋은 자극을 천천히 채워 넣어보세요. 책 한 권, 음악 한 곡, 산책 한 번이 당신의 마음을 깨끗한 물처럼 맑게 만들어줄 거예요. 예민함은 약함이 아니라 세상을 더 진하게 느끼는 당신만의 언어입니다. 그러니 오늘도 당신의 감정을 미워하지 마세요. 그건 세상이 놓친 아름다움을 가장 먼저 알아보는 능력이니까요.